우리에게 그 재수와 행운을 주는 그 붉은 토끼날 그 정묘일진 수요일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 냄새만 살짝 그 묻혀주어도 돈복을 크게 그 터트리게 만드는 이 정묘일진의 그 붉은 토끼날의 그 토끼의 귀에 해당되는 풍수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그 부엌의 그 선반 그 양쪽을 보면 그 양쪽 그 끝이 바로 오늘 그 토끼의 귀에 해당이 됩니다. 이곳을 여러분들께서 그 식초를 약하게 희석을 해서 물로 그 식초를 통한 그 세정의식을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 그 붉은 토끼날에 또 돈복과 행운을 그 자극을 할 그 자극 지점이 됩니다. 급수 지점이 됩니다. 돈복 터지는 그 핵심 열쇠 구역이 됩니다. 모든 집에서 그 부엌, 즉 주방 공간은 그 재물과 풍요를 결정적으로 또 상징을 하는 그 중요한 구역입니다. 부엌 선반의 그 양쪽 끝을 보면 외부 기운을 이곳에서 직접 또 받아들이는 그 시작이 됩니다. 마치 그 토끼의 그 귀처럼 재물운과 또 금전적 기회를 그 포착해내서 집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죠. 이곳을 우리가 또 이런 붉은 토끼 날에 식초로 그 닦아주게 되면 이런 그 간단한 또 식초를 통한 그 세정의식이 그곳에 그 불필요한 그 묵은 에너지, 정체된 에너지를 그 정화해 줍니다. 또 동시에 그 불기운과 또 나무 기운이 또 활발히 그 순환되는 그런 그 활력 넘치는 그 새로운 풍수 환경을 제공을 한다는 것입니다. 식초는 그 풍수적으로 또 에너지를 깨끗이 그 씻어내 줍니다. 그런데 이런 그 붉은 토끼날의 그 식초의 사용은 돈복의 흐름을 더욱 강하게, 더 그 활기찬 기운으로 또 유도를 한다는 것입니다. 식초로 정화된 이 선반의 그 양 끝은 금전운의 그 통로 역할을 오늘 그 하게 될 것입니다. 주방에서 이렇게 그 토끼의 그 귀 역할을 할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그 식초를 통해서 이렇게 간단히 세정의식을 해줌으로써 금전운이 그 정체되지 않고 또 잘 순환하게 됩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작은 그 풍수적인 또 방법 함께 하셔서요, 재수가 넘치고 또 활력이 넘치는 이런 붉은 토끼 날에 주방 공간에서 또 크게 그 돈복 터뜨리시기 바랍니다.